짜잔! 우리가 여기 뭐야?
된 거임?
뭐라고 적은 거야? 나와봐, 나와봐.
어, 진짜.
편집장님이 해석할 거야. 해석할 거라고 나와봐.
아니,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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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할 수 있어.
아니야, 나 안 궁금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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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전진하래.
응.
계속 가래는데?
계속 가라고.
편집자, 편집자 뉴비님 아님?
맞는데?
군대 가셨잖아요.
아, 지금 못하겠다. 핸드폰 반납했을 듯.
소리 좀 키울게요. 게임 소리가 거기에서 들릴 수 있습니다. 어, 찾음, 찾음, 찾음.
아, 씨. 아, 저거 님 아니었어?
아니, 개놀랐는데 소리.
아, 니 아니었어?
뭔 소리야, 저 방금, 방금 한 개 켰는데 뭔 소리임.
백룸이다. 아니, 냥냥이다.
맨날 나한테 죽어.
생각해가지고 갔는데 다짜고짜 나한테 와가지고 못 꺾어버리네.
오케이. 엘리베이터가 어디 있, 있는지 외워야겠다. 오케이, 확인. 엘리베이터 자리.
아이씨. 도프라 안녕?
어, 거, 앞에 컴퓨터맨님이다.
도프라 안녕? 두 명 만났네? 왜 이렇게 니가 겁나 많을까?
그거 저 찐인데요? 깨.
벌써 끝이야? 그래, 초고속으로 깼다.
이 편 분량이,
이 편 분량은 딱 삼 분밖에 안 돼가지고 다음도 시작할걸? 아, 원래 이게 빨간색이야.
이 편 분량이 너무 적은데요?
얘 이 편 너무 작아요.
그 어떻게 해요?
좀 더 해야죠. 맞아, 이거 편집자님이 해석해야지. 해석 이쯤이면 다 됐을 거야. 얘 뭘 찾아? 아, 아 우유, 우유. 아니, 우유. 씨. 우유를 대체 왜 찾아가, 왜 찾아야 하는 거지? 아, 나 처음에 니 보고 도플갱어,
어, 어, 저 문이 우유를 에서 움직인대요.
나, 나, 니 진짜, 아니, 왜 자꾸 너 볼 때마다 진짜 같지? 왜 니 도플갱어 볼 때마다?
뭐가 진짜, 아, 저 머리 바꾼 거 아시죠?
아니?
저 머리 유에프오로 바꿨습니다.
유에프오. 아, 조종석에서 유에프오?
이 편 아까 끝났죠?
아니요, 안 끝났는데요?
그렇구나.
응, 그래.
몇, 몇 분 되면 끝날, 끝낼 거임?
챕, 아니 그 뭐냐 그 마지막 괴물 걔 나오기 전에 끝내야지. 어, 어디까지 할 생각이니?
어, 일 마지막 괴물?
어. 아 이거 생각이 진짜 뭔가 노란색 같지 이거 노란색.
어, 여기에서 분량 다 채울 것 같은데?
근데 켜보면 파란색이야.
근데 여기에서 분량 다 채울 것 같은?
그런 느낌. 하지만 괜찮아. 편집자님이 편집할 거서 내 알 바냐.
두 배 속도로 그냥 아주 그냥 확 그냥 편집을.
응.
여기만 진짜 나도 못 외움. 근데 마네킹 분량 없으면 감?
음,
다음 엘리베이터에서 그거 나오는 거, 엘리베이터 열려있는 거 개 나오는 거 아님?
그렇지.
근데 걔도 분량 없잖아.
그렇긴 해.
그럼 어쩌라는 거지?
분량 없긴 해.
그 다음에,
나 그냥 나 아니 근데 나 생각 생각 근데 나 생각도 없이 그냥 이렇게 왔는데 어 아 우리가 타고 왔던 엘리베이터구나 생각했는데 어째서 나니?
그 다음에 불을, 불 깜빡깜빡 움직이. 아니 근데 그거 있잖아요.
뭐
불 깜빡깜빡 마네킹 이상하네. 걔도 분량 없어요.
그렇긴 해. 네가 길을 외워서. 다음 누구지?
왜 이렇게 늦게 열리는데?
아씨 고장난 거야?
응. 여기 괴물 안 나옴.
잠깐만. 이쯤이면 원래 끝나는 게 국룰.
여기 멈춰다 멈춰.
멈춰? 학교 폭력 멈춰?